미라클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주변에는 굿뉴스와 배드뉴스가 많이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근간에 어떤 뉴스를 많이 들으십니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 많이 엇갈려서 우리에게 들어오는데, 우리가 굿뉴스가 들어올 때, 배드뉴스가 들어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굿뉴스가 들어올 때, 여러분 굿뉴스라고 하는 것은 좋은 소식이 올 때는 마음껏 기뻐해야 되고 충분히 즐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굿뉴스가 들어올 때는 마음껏 즐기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좋은 뉴스가 내게 올 때는 그것이 있기까지는 어떤 사람의 도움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적어도 세 사람 이상의 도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소식이 들려올 때, 굿뉴스가 올 때에 다른 사람의 도움의 손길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을 때 더 성숙해지지 않을까요? 어떤 개구리가 있었습니다. 이 개구리는 날아다니는 새를 보고 자기도 하늘을 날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새에게 부탁을 합니다. 나도 좀 날 수 있게 해줄 수 있겠니? 어떻게 하면 날 수 있겠니? 그러자 그 새가 말하기를, 내가 발톱을 가지고 나무 토막을 잡을 테니까 네 입으로 그것을 물어라. 그렇게 해서 이제 새가 날아오릅니다. 개구리도 날아오릅니다. 너무 기뻐가지고 이 개구리가 자기의 소원을 성취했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밑에 있던 개구리들이 소리칩니다. 야, 개구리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날 수 있었니? 그랬더니 이 개구리가 그만 이 새의 도움을 인하여 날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누가 하긴 내가 했지. 입을 여는 순간 그는 추락해서 죽고 말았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나에게 굿뉴스가 들려올 때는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도움의 손길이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손길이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손길, 보이지 않는 도움의 손길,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셨기 때문에 내가 바로 설 수가 있었고, 하나님의 도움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42편 5절에 보면은, 오 내 혼아, 어찌하여 네가 낙심하느냐? 어찌하여 네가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낙심과 불안 속에서 어쩔 줄 몰라 했을 때, 그때 시편 기자의 고백이 뭐냐면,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분의 얼굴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내가 여전히 그분을 찬양하리로다. 이 시편 기자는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분의 얼굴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내가 여전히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나를 돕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좋은 소식이 들려올 때 보이지 않는 손길로 나를 도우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41장 14절에서 너 본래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주 곧 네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말하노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얻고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왕좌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왕좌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나를 돕고 역사하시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굿뉴스가 날마다 가득 찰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나쁜 소식이 들려올 때도 있습니다. 배드뉴스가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최근에 들어온 배드뉴스는 무엇입니까? 어떤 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힘들게 합니까? 어떤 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괴롭힙니까? 어떤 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낙심하게 합니까? 실직입니까? 질병입니까? 경제적 고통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을 힘들게 합니까? 쿨하게 생존하라 라는 책을 쓴 김호 작가가 배드뉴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먼저 이 배드뉴스가 왜 일어나느냐? 자신이 실수했기 때문에 일어나고 또 자신이 잘못했기 때문에 일어나고 뿐만 아니라 나의 실수나 잘못에 상관없이 일어날 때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배드뉴스가 들려올 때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팁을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이런 배드뉴스가 어떤 나쁜 소식이 들려올 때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라고 한탄하고 낙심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지만 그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여기서 첫 번째 팁이 뭐냐면 그 뉴스가 벌어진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 몸에서 힘을 빼야 될 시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영을 할 때도 우리가 힘을 빼야 물에 뜨지 않습니까? 톱질, 망치질, 대패질 할 때도 힘을 빼고 해야 잘 됩니다. 배드뉴스가 들려올 때는 아, 힘을 빼라는 신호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팁은 벌어진 상황을 받아들이고서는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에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고 왜 벌어졌는가를 따지는 것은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마지막 강의 저자 랜디 포시 교수는 그가 암에 걸렸을 때 암에 걸린 이야기를 마지막 강의 속에서 이야기하면서 이미 생긴 암을 그것은 바꿀 수는 없는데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는 내가 결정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 번째 팁은 배드뉴스 상황에서는 자기 자신의 판단을 믿으면 안 됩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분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이 세 가지 팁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교회를 향한 뉴스나 태도를 한번 보십시오. 굿뉴스가 많습니까? 배드뉴스가 많습니까? 엄청난 배드뉴스가 이 교회를 향하여 집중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가면은 무슨 혐오 집단을 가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들은 우리가 왜 믿음을 갖고 있는지, 왜 예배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무슨 혐오 집단을 보는 것처럼 그런 인식이 번져 있어서 정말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배드뉴스입니다. 그동안도 전도하기가 힘들었는데 앞으로도 많은 장애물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에게 들려오는 배드뉴스가 가득 찰지라도 우리는 복음을 말해야 합니다. 그래도 복음을 말해야 합니다. 이미 그런 여러 가지 악상황 조건이라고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그래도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에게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이 놀라운 복음이 우리가 이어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예로 성경에 보면은 복음을 전하다가 엄청난 핍박과 박해와 고난을 받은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때 그 상황 속에서 복음을 말하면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사람들이 받아들이겠습니까? 전혀 우리가 생각하면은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은 선포가 되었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었고 그 복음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복음을 말해야 됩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기를 계속했습니다. 로마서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정말 간절히 구원받기를 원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동족 이스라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로마서 9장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복음을 배척했는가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9장 1절부터 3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을 말하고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노라. 내 양심도 성령님 안에서 나에 대해 증언하거니와 내게는 마음속에 큰 근심이 있고 계속해서 슬픔이 있노라. 육체에 따른 내 형제들, 내 친족들을 위해서라면 차라리 내 자신이 그리스도로부터 저주받기를 바랄 수도 있으리니. 무슨 말입니까? 내가 저주를 받는 한이 있더라도 동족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원이 마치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이스라엘을 위한 내 마음의 소원과 하나님을 향한 기도는 곧 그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니라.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사람들이 배척하는 엄청난 핍박 속에서도 그는 동족을 향하여 바른 복음을 말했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그래도 복음을 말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가 있었고, 그리고 그 복음이 계속 바톤을 이어받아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온갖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복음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받았던 온갖 핍박과 박해 어느 정도였을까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이 받았던 엄청난 핍박과 박해를 고린도후서 11장 22절부터 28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히브리 사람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씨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사역자냐? 내가 어리석은 자처럼 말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더욱 넘치도록 하고 매도 지나치게 맞고 감옥에도 더 자주 갇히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내가 유대인들로부터 40에서 하나 뺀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몽둥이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을 당하여 한밤과 한낮을 기쁨 속에 있었으며 자주 여행하면서 물들의 위험과 강도들의 위험과 내 동포로 인한 위험과 이교도들로 인한 위험과 도시에서의 위험과 광야에서의 위험과 바다에서의 위험과 거짓 형제들 가운데서의 위험을 당하였고 또 지치고 아프고 여러 번 밤을 새우고 굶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금식하고 추위를 당하고 헐벗었노라. 밖에 있는 그 일들 외에도 날마다 내게 닥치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당했던 이런 어려움들, 고통들, 배드뉴스들, 이 나쁜 소식들, 이런 것들이 내게 직접적으로 다가온다면 복음을 전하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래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날마다 자신에게 고통이 찾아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모든 교회들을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온갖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말하는 것을 중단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1절 2절에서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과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곧 친히 나타나실 때에 자신의 왕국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분 앞에서 네게 명하노니 말씀을 선포하라. 때에 맞든지 맞지 아니하든지 긴급히 하라. 때에 맞든지 맞지 아니하든지 긴급히 하라. 굿뉴스가 들려오던 배드뉴스가 들려오던 긴급히 해야 될 것, 그것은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주변에 전도하려고 해도 어려움이 많습니다. 배드뉴스로 가득 찬 이 세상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복음을 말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말하십시오. 여러분의 주변들에게 여러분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나 같은 자를 구원하시고 살려주신 이 구원의 간증, 스토리를 이야기하십시오. 그리고 끝에 가서 당신도 예수님을 한번 믿어보십시오. 이렇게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믿게 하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말하면 그 말하는 것 속에서 성령님의 역사를 통하여 그 사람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할 일은 내가 가진 이 복음을, 십자가의 복음을, 구원의 간증을 이야기하는 것 뿐입니다. 이야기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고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20절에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환희의 관이 무엇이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그분 앞에 있을 바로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환희의 관, 환희의 크라운을 우리가 쓰게 되는 것은 내가 전도한 사람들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나의 기쁨이요 영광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말하십시오. 구원의 간증을 하십시오. 그것이 내가 살고 다른 사람이 살고 가족이 살고 이 나라가 살 수 있는 길입니다. 구원의 복음을 계속적으로 말하는, 아무리 세상이 배드뉴스가 가득 찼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복음을 말하십시오. 아침마다 새롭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